화재로 열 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전남 담양 펜션의 실제 업주와 책임 소재에 대한 경찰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경찰은 펜션 명의자의 남편이자 광주의 한 구의원인 최모 씨가 실질적으로 펜션을 운영했던 증거를 확보하고 사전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장아름 기자입니다.
순식간에 열 명의 사상자를 낸 담양의 펜션 바비큐장 화재. 불이 난 바비큐장은 무허가 시설이었으며 펜션 전체 면적 중 이백칠십 제곱미터는 국유지를 무단 점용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펜션 명의자의 남편인 광주 지역 기초의회 초선 의원 최모 씨가 실제 업주라는 증거를 확보하고 업무상 과실치사상 혐의로 사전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주말이나 시간이 날 때면 와이프 사업장이니까 한 번씩 가는 것은 가서 도와주는
경찰은 휴대전화 위치 추적 결과 최 씨가 지난 유월 구의원 당선 이후에도 한 달에 십팔 일에서 이십이 일가량 담양의 펜션에 있었던 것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최 씨가 평소 자신이 펜션 사장이라고 소개하고 다녔다는 주변인 진술도 확보했습니다. 최 씨는 펜션 주인은 아내이며 바비큐장이 불법 건축물임은 알고 있었지만 국유지를 무단 점유한 것은 몰랐다고 부인해왔습니다.
무허가라는 것은 보험 관계 때문에 제가 알았습니다. 보험이 안 찾고 물건 자체도 포함이 안 돼서 보험이 드는데 우리 와이프가 이게 어렵다라고 그런 이야기가 나와서 거기가 국유지가 아니라 제가 소유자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와이프가 이미 받아놓고.
경찰은 우선 최 씨에 대해서만 사전영장을 신청했으며 추가 조사를 통해 아내에게도 관련 혐의를 적용하고 최 씨에게는 국유재산법 위반과 건축법 위반 혐의 등을 추가 적용할 방침입니다. 연합뉴스 장아름입니다.
네, 전남 담양의 펜션 화재 사고로 경각심이 높아진 가운데 제주에서 휴양 펜션에 대한 특별 소방 점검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다지 까다롭지 않은 소방 안전 규정마저 어긴 곳도 있었다고 합니다. 고성식 기자입니다.
제주소방서 대원들이 제주시내 한 펜션을 찾아 소방안전점검에 나섭니다. 객실 내엔 화재를 알리는 경보형 감지기가 천장이 아니라 벽면에 붙어 있습니다.
현재 이렇게 벽면에 설치되어 있다 보니까 연기 감지에 조금 적응성이 떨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객실 열 곳에 각각 있어야 할 소화기도 복도에만 여섯 개가 있을 뿐입니다. 제주소방서에서 이틀간 제주특별법에 따라 등록된 휴양펜션 여덟 곳을 점검한 결과 한 곳의 펜션에서 아예 경보형 감지기를 설치하지 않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다른 한 곳의 펜션은 세 개 객실에 휴대용 조명 등이 없었습니다. 특히 삼 층 규모의 펜션 네 곳에서는 대피용 완강기 시설이 녹슬었거나 바닥에서 일 점 이 미터 이상 높이에 설치하는 등 규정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현재 제주특별법 규정에 따라 운영하는 휴양펜션은 여든여섯 곳입니다.
농어촌 정비법상의 민박 천육백구십팔 곳도 사실상 펜션업을 운영 중이지만 규모가 작다는 이유로 소방시설 설치 유지법이나 소방특별조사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법률상은 특정 소방 대상물이 아니기 때문에 어, 점검이 좀 소홀할 수 있는 면을 감안하여 저희는 여름철 성수기 대비해서 매년 어, 휴양 펜션, 민박 그리고 게스트하우스에 대해서 점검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펜션과 민박은 소화전이나 스프링클러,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설치 의무 대상에서도 제외돼 있습니다. YonhapnewsYY 고성식입니다.